반갑습니다. 2021년도 12월 17일 현재 시간 6시 15분. 오늘 급등 종목 분석 및 그리고 내일 월요일 종목 급등 예상 종목 분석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좀 많이 갔습니다. 장중에 라이브 방송도 하고 검색식 방송도 하고, 그리고 또 이거 시간에 이거 또 다음날 급등 예상 종목도 올려드리고 하니 이제 목소리가 점점 가는 것 같습니다. 목이 막 칼칼하네요. 물을 계속 마셔도 계속 목이 마르고 막 그렇습니다. 자, 저희 방송에서 지금 현재 매일같이 당일 급등이 됐던 종목들, 그리고 내일의 종목이 어떤 게 급등이 될 것인가, 그리고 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또 우리 개미들이 사면 안 되는 종목들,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원금을 안 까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5대5죠. 5대5. 예, 5대5입니다. 굳이 뭐가 딱 중요하다 할 수는 없지만 둘 다 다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위너스TV에서 매일같이 분석을 해서 우리 몰빵반 회원님들, 예, 몰빵반 회원님들과 그리고 위너스TV 구독자님들한테 저희가 방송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첫 번째 종목이 YJ, 일단 어제 한번 보겠습니다. YJM 게임즈고요. 자, YJM 게임즈, YJM 게임즈. 저희 유로방에서는 이제 이걸 깐부 게임즈라고 하는데 좀 사연이 조금 있는 종목이고, 어쨌든 오늘 거의 한 10% 넘게 상승했습니다. 예, 거의 시가에 들어갔어도 충분히 수익을 냈다. 예, 충분히 수익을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YJM 게임즈 고수익이 나왔고요. 자, 제가 어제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뭐 다른 방송처럼 뭐 이야기하는 게 아닌 전날에 다 말씀드렸어요. 그 방송을 잘 들으신 분들은 자기가 큰 욕심 안 부리고 매매를 하셨더라면 충분히 수익 나왔습니다. 충분히, 정말 충분히 나오고도 주리가 남았다. 예, 그 말씀을 드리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넥센지티입니다. 넥센지티. 자, 넥센지티 상한가 갔습니다. 말이 필요가 없죠. 넥센지티는 상한가 갔어요. 장중에 상한가 갔고요. 정말 초대박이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오늘 단타거리로 맛집이다.
괜찮다. 들어가도 된다. 제가 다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넥슨GT. 자, 여러분들 정말 제 말이 다 맞으면, 네가 말한 게 다 맞다 그러면 그걸 표현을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표현해 주실 거는 정말 딴 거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예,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넥센GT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예, 금요일이고요. 정말 장이 또 안 좋았습니다. 오늘 정말 장이 안 좋았어요. 예, 장이 너무나 안 좋았고요. 여러분들께서 저희 위너스TV를 보고 계신다면 와, 정말 주는 거 진짜 다 맞네 막 이렇게 지금 아마 감탄을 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오니아죠. 자, 바이오니아입니다. 제가 바이오니아 뭐라고 했습니까? 자, 바이오니아 오늘 맛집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장기로 가져가도 되고 단타거리도 치도 된다. 어제 또 말씀드렸어요. 바이오니아. 심지어 바이오니아는 어제 시간외에 한 0.7%인가 8% 요거밖에 안 올랐습니다. 예, 오늘 바이오니아도 오늘 거의 한 14, 5% 정도 올라갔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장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장 개떡 같아요, 지금. 제가 주는 것만 다 올라와서 그렇지 실제 장은 지금 개떡 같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안 좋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국일제지. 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국일제지 어저께 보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그랬죠. 국일제지 사지 마라. 이거 세력주다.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는 거다. 이거 사면 그냥 길바닥에 그냥 돈 버리는 거와 똑같다. 그 돈을 차라리 나한테 달라. 제가 어제 그랬습니다. 개미들한테 분명히 물량 떠넘긴 거고 이거 세력주긴 한데 매집이 다 돼 있고 이제 그냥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는 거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거 영상만 보신 분들은 이거 안 샀을 거 아니에요. 개폭당했어요. 아침에 시가 딱 띄우고 난 다음에 그냥 다 빠져버렸습니다. 그럼 이때 물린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또 딴 방송, 잘 하지도 못하는 전문가, 진짜 아무런 자격증도 하나 없는 이런 전문가한테 가가지고 이거 국일제지 어떻게 해야 돼요? 또 종목 상담받고 행복회로 해로 돌리고 토요일 일요일날 우울하게 또 주말 보내야 된다 아닙니까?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국일제지 이거 하지 말라고. 또 뭐 있어요? XINC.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시가 1465원에 고가 1475원 하나 됐습니다. 하나. 예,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종목 자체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개미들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된다. 말씀드렸죠. 돈이 안 된단 말이죠. 돈이 안 됩니다. 돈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돈이 되는 거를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 돈을 갖다가 안 까먹게 해주는 것도 굉장히 저는 좋은 방송이라 봅니다. 자, 여기까지 동의하시면 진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오늘 또 수익 인증 안 볼 수가 없죠. 자, 수익 인증 사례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YJM 게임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저희 유료 회원방에서 나왔던 수익 인증입니다. YGM 게임즈. 왜 사라져? 자, 이분은 256만 3,723원을 먹었어요. 정말 초대박이 나왔습니다. YGM 게임즈. 예, 이 저희 이제 유명한 이제 회원인데 256만 3,724원 정말 대박을 먹었고요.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넥센GT 11% 나왔고, 일동제약은 저희 이제 오토차트 자동 매수 자동 매도거든요. 오토차트 프로그램. 자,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나옵니다. 한국 BNC 29만원 수익 나왔고, 또 다른 분 한번 보겠습니다. 수익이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나옵니다. 자, 한국 BNC 또 수익 나오신 분 축하드리고요. 자, 34% 한국 BNC 34%. 이거는 이제 유료방에서 진행된 겁니다. 유료방에서. 자, 한국 BNC 축하드리고요. 자, 일동제약 105만원 축하드리고, 정말 수익이 정말 대박 나오고 있어요. 예, 매일매일 영상만 보셔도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 예, 극대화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YJM 게임즈 나왔고, 한국 BNC 수익 나왔고, 바이오니아, 이분 다 따라했죠. 넥센GT까지 수익이 뭐 매일 납니다. 매일. 말도 못해요. 넥센GT, 바이오니아. 자, 제가 준 거 다 하고 있습니다. 넥센GT 23만원 개꿀 축하드리고요. 자, 이번은 수익률이 25%나 됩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자, 정원님. 자, 54만 7천원. 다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자, 유료방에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다 알려드리거든요. 자, 김성훈님, 넥센GT, 바이오니아, 한국 BNC. 자, 수익률 한번 보세요. 자, 이분은 또 넥센GT 100만원 수익 났고요. 자, 이수연님 134만원. 자, 이게요, 왜 이래 수익이 나느냐? 정확하게 종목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저희는 올라가면 일단 1차는 무조건 매도시킵니다. 수익률에 따라서 다 매도시키고요. 정말 회원님들께서 따라할 수 있게끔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 이 방송을 보는 구독자님들께서도 참고하시고요. 매일매일 저희 방송에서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으니 제 방송을 잘 들어보시고요. 정말 돈이 되는 방송, 예, 돈이 되는 방송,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올라갔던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제 종목들 두 개 상한가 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자, 시간외로 올라간 종목, 뭐 TLI 이런 거는 거래량 한 주죠, 한 주. 이런 거 장난친 거고. 자, 야스 한번 보겠습니다. 야스. 이 뭐 하는 회사야? 자, 야스. 자, 야스가 왜 갔을까요? 별 뭐 그게 없네요. 야스도. 예, 정말 별 뭐 없어요. 예, 별 뭐 없고, 야스. 오늘 거래량 10만 주 나왔고, 9만 7만 5천 주. 자, 야스, 이거 개잡주입니다. 예, 개잡주예요. 자, 이런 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아무런 뭐가 없어요, 이거. 야스 뭐가 있는데? 자, 야스 뭐가 있죠? 자, 야스. 자, 화면 다시 돌렸습니다. 야스 뭐가 있죠? 개잡주입니다. 없어요, 야스. 자, 야스. 아, 야스 이게 있네. 이거 때문에 간 거네. 221원 규모 공급 계약 체결. 아, LG 디스플레이 대기업하고 디스플레이 패널 제조 장비 공급 계약했다 하고, 이는 최근 매출액의 40.14다. 40.14면 큰 거는 맞습니다. 큰 거는 맞는데 실질적으로 주가를 갖다가 시간에 상한가 같지만 월요일날 다시 이거를 갖다가 받쳐줄 정도의 재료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아니라고 봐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굳이 할 필요가 없다. 예, 매출액이 크게 좋은 것도 아니고, 예, 보시면 재무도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매출을 계속 줄고 있고, 이거 야스, 자, 믿고 그냥 패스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야스 패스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강진윈텍, 이거는 왜 시간외로 정지가 됐을까? 강진윈텍 보겠습니다. 무상증자. 무상증자네. 와, 이거 시간외로 무상증자. 잠시만. 이러면 좀 틀린데. 자, 시간외로 무상증자 발표를 했고요. 바로 정지돼 버렸습니다. 예, 정지가 됐고, 보겠습니다. 강진윈텍이 일단 뭐 하는 회사냐면, 전기차, 자동차 부품 괜찮은데? 테마는 일단 괜찮아.
기장이네. 괜찮은데. 배당 기산이 1월 1일, 신주 상장이 1월 20일, 개진일이 1월 1일. 와, 이거 배당락까지 있는 거 아이가? 자, 이거 이러면 이건 좀 틀리다. 배당락, 이거 지금 배당락 날짜를 맞춰놨거든요. 1월 1일이 배정 기준이지 않습니까? 그럼 29일 정도 되거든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주식을 고르는지 제 노하우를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보주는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강진윈테크, 강진윈텍 배당 있나? 자, 배당까지 있네. 자, 이러면 이거 사도 된다. 자, 10%씩 주식 배당, 한 주당 10%. 아, 10%면 괜찮지. 자, 이러면 이거는 완전히 올리려고 작전을 한 거야. 아니, 완전히 그냥 대놓고 작전한 거지. 그럼 무슨 말이냐? 자, 강진윈텍을 가지고 있으면 배당을 주는 거예요. 10%씩. 주가로 주는 거예요. 주가로. 주식으로 주는 거죠. 뭐, 그렇죠. 자, 주식 배당을 주는데 그 배당락하고 무상증자 배당락하고 날짜가 똑같다는 거야. 이해되시죠? 자, 다시 화면 돌립니다. 자, 배당락하고 신주 배정 기준이라고 날짜가 똑같아요. 자, 이거는 사도 됩니다. 이거는. 자, 이거 사도 돼요. 월요일날 사도 됩니다. 이거는. 자, 일단 강진윈텍 체크. 자, 적어 놓으세요. 빨리빨리 메모하세요. 예, 빨리빨리 메모하세요. 해놓으세요. 목 아프다 또. 아, 씨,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는데 수익 내고 커피도 한 잔 안 보내주고 구독자님들 진짜. 와, 목이 아파 죽겠다 지금. 자, 두 번째 전방. 전방 그냥 믿고, 자, 전방 계좌주 꺼지고, 자, PC 다이렉트 꺼지고, 일동제약. 자, 이거는 오늘 우리가 오토차트에 걸린 종목이죠. 오토차트에 걸린 종목인데 또 종목이 시간으로 좀 올랐습니다. 이거 왜 올랐지? 실제 외국인들은 다 팔아 처먹었는데 크게 이 장중에 이제 급등을 했거든요. 예, 올랐는데 코로나 치료제 이제 개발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올랐거든요. 내년 4월 씨 꺼지라. 예, 코로나 치료제 뭐 내년 4월에 나온다는데 그럼 내년 4월까지 그냥 예, 그냥 이거 그냥 패스하세요. 일동제약 패스하고. 자, 코프라. 코프라 뭐 하는 회사죠? 이름이 좀 특이하죠. 코프라. 이것도 자동차 부품이네.
예, 이것도 자동차 부품 차트 한번 볼까? 차트도 나쁘진 않고. 자, 일동제약은 조금 그렇습니다. 일동제약은 일단 시간외로 이렇게 좀 올라나갔는데 좋기는 좋습니다. 좋기는 좋은데, 이거는 일단은 일단 패스. 우리바이오 괜찮네. 거래량이 오늘 일어났지. 우리바이오 괜찮다. 예, 우리바이오 3일 연속 거래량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이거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거는 이제 상승을 이제 조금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우리바이오 괜찮습니다. 재료 한번 볼게요. 우리바이오 재료는 뭐 개뿔도 없습니다. 개뿔도 없는데 일단 바닥에서 지금 살짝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바이오 괜찮고요. 휴마시스 우리가 또 많이 RF텍 먼저 보겠습니다. RF텍, 예, RF텍 그냥 패스. 그리고 휴마시스, 휴마시스 항원 진단키트 242억 원, 셀트리온과, 자, 이건 벌써 지금 공급 계약이 벌써 됐잖아요. 그럼 제로 소멸입니다. 패스. 그리고 유진 로봇 종류들은 중장기로 보시면 괜찮습니다. 내년 한 2분기까지 중장기로 보시면 괜찮고요. 그리고 KB, 이거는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이거 뭐 하는 회사야? KB. 아, 창투사네. 하반기 이거는 뭐 신규 상장하니까, 예, 일단은 빼면 될 것 같고요. 넥센 GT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종목들을 일단은 제가 언급을 해드렸고, 하락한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진 디스플레이 뭐 때문에 하락했지? 아, 유상증자 300억. 아, 300억이 뭐 양호합니다. 굉장히 양호해요. 뭐 2천억 한 회사도 있는데 300억이 뭐 양호합니다. 예, 300억이면 양호해요. 양호합니다. 유상증자 때문에 일단 시간으로 이렇게 유상증자다면 무조건 한가 갑니다. 요즘에 패턴이 그래요. 패턴이. 자, 알소프트 이런 거 좀 빠져 있고요. 거리두기 테마. 그리고 또 YGN 게임즈 오늘 우리가 했던 거 조금 빠져 있고, 뭐 다나요 뭐 이런 거 뭐 크게 이유 없이 빠진 거는 안 보이고요. 일진 디스플레이만 유상증자로 인해서 좀 시간에 한가 같고, 근데 이거 정도는 괜찮습니다. 잔량도 얼마 없잖아요. 그리고 버킷 스튜디오, 자, 버킷스튜디오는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럴 겁니다. 아마 전환사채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예, 물량 때문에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추천드릴 월요일 급등 예상주는 첫 번째 강진윈텍 괜찮습니다. 자, 이거는 물려서 가도 괜찮다. 물론 단타 치면 더 좋고, 예, 배당까지 주기 때문에 10%면 많이 주거든요. 아예 작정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수량이 많은데, 호가다 수량이 많은데, 수량도 많고 매출이나 이런 거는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나쁘지는 않는데 일단 첫 번째 강진윈텍, 두 번째가 우리바이오. 예, 우리바이오 바닥에서 거래량이 일어난 우리바이오 두 번째. 그리고 유진로봇. 자, 로봇 종류가 이게 지금 가열 종목이죠. 예, 가열 종목이고 3일간 가열 종목이고, 이거는 사기가 조금 상그럽습니다. 이건 상그럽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지금 언제까지야? 20일. 20일 날은 풀리네요. 자, 이거 일단 첫 번째는 강진윈텍, 두 번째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우리바이오. 한 종목 정도 더 뽑아드리고 싶은데 KB 이거는 별로고, 자, 일동제약이, 이게 조금 냄새는 좀 나긴 하는데, 일동제약이 코로나 치료제 4월달에 나온다는 뭐 그거 때문에 지금 올라간 거거든요. 아, 일동제약은, 예, 일동제약은 그냥 패스하세요. 일단 수급 자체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멀어. 예, 너무 멉니다. 일단 일동제약 패스하고요. 우리바이오 괜찮고, 코프라가 전기차 있죠? 자동차 부품. 특별히 올라갈 원인은 없거든? 예, 특별히 없어요. 이것도 지금 코프라도, 예, 특별히 이것도 없습니다. 코프라도 특별히 없고, 일단은 추천드릴 종목 첫 번째 강진윈텍 무상증자, 그리고 배당락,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바이오. 예, 우리바이오. 그리고 보이는 종목이 넥슨지티는 오늘 제가 해드렸고, 드리머스 컴퍼니.
예, 특별히 지금 보이는 게 없네요. 이게 금요일이다 보니 예, 특별히 보이는 게 없습니다. 썬데이토즈, 큐센테. 자, 여러분들이 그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잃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예, 안 잃는 것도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께서 저희 방송을 보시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더 이상 보이는 종목이 없네요. 예, 더 이상 보이는, 절대 사면 안 되는 거, 야스 이런 거 절대 사시면 안 되고요. RF텍이 이게, 네, RF텍이 나쁘진 않는데 이게 오늘 특별히 이것도 근데 바닥에서 거래량 별로다, 씨, 별로다. 유진로보 요렇게 세 개, 예, 세 가지 드리겠습니다. 근데 유진로봇은 만약에 30분 단일가 매매다, 가열 종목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제가 풀릴지 안 풀릴지 모르겠는데 이 계산을 좀 해봐야 되거든요. 예, 만약에 풀린다 그러면 유진로봇 들어가시고요. 안 풀렸다, 가열 종목이다 그러면 그냥 패스하세요. 사기가 상관없습니다. 지금 공시를 보면 12월 15일, 진짜 12월 15일 공시를 보면 자, 16일부터 시작이고 종료일이 20일이거든요. 그럼 18, 19, 20일. 아, 월요일날 또 단위 가겠다, 이거는. 네, 이거는 안 되겠다. 또 상승하면 또 지정이 되거든요. 이건 유진로봇은 안 되겠네요. 예, 단일가라서 안 되겠고, KB가 이게 조금 수상하다. 왜 거래량이 84만 주나 일어났지? 오늘 거래량 500만 주, 첫날 2천만 주. 이게 잠깐만요. 이게 신규 상장주잖아. 시총은 5천억이나 되는데. 이게 조금 틀리네요. KB네트워크. 오, 회사도 괜찮네, 이거는. 굉장히 꾸준하게 올라가는 회사입니다. 아, 이거 괜찮다. 야, 회사 괜찮다, 이거. 자, 재무도 괜찮고요. 예, 매출도 괜찮고, 수익도 괜찮고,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단기 수익 대박이네. 와, 이런 거 장기 투자 괜찮습니다. KB네트워크. 어르신들 이런 거 사놓으면 좋습니다. KB네트워크. 이런 거 돈이 됩니다. 장기로 가져가시면 이런 거는 더블도 갑니다. 괜찮습니다. 첫날에 개폭락했고, 오늘 살짝 올라, 이거 괜찮네. 예, 첫날에 개폭락했고, 오늘 반등 나와주면서 조정받았고, 시간외로, 이게 원래 신규 상장주가 이렇게 시간외로 올라가지가 않거든요.
예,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첫 번째 강진윈텍, 두 번째 우리바이오, 세 번째 KB. 자, 오늘 여기까지 월요일 급등 예상 종목 찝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이 종목 내하고 맞겠다 그러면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위너스TV에서 멤버십 런칭을 해놨기 때문에 이 멤버십 가입을 해놓으시면 정말 크게 멤버십 방에 초대가 됩니다. 멤버십 가입은 여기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 자, 여기 들어와서 멤버십 가입해 놓으시면 돼요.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멤버십 그 방에 초대가 되시고요. 여기서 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또 저희가 또 알려드리고, 그리고 저희 단타의 신방, 자, 위너스 단타의 신방, 정말 대박입니다. 자, 단타의 신방은 뭐냐면 여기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만 하는 방이에요. 예, 보면 오늘 두 종목 모두 성공했어요. 바이오니아랑 한국 BNC. 예, 두 종목 다 성공했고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그러니까 물리는 게 없습니다. 무조건 오늘 매수, 무조건 오늘 매도. 정말 강추드립니다. 내가 물린 게 너무 많다, 예, 내가 물린 게 너무 많다 이러신 분들은 다 정리하시고 단타의 신방에서 딱 일주일이면 돼요. 예, 딱 일주일이면 됩니다. 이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단타의 신방, 당일 매수 당일 매도, 물리는 거 없어요. 무조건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아침에 집중. 예, 아침에 무조건 집중해 줘야 돼요. 이것만 잘 해주시면 물린 것들 다 정리하고도 일주일이면 다 복구합니다. 여기서 5일 연속 상한가가 나왔거든요. 예, 단타의 신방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문의 밑으로, 문의 요 번호로 밑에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주말에도 언제든지 괜찮으니까요. 저는 주말에도 사무실 나옵니다. 괜찮으니까요. 꼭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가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면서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 서로 화이팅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